야! 아! 우와! 와우!
러너님 전역 축하드립니다.
오! 오! 우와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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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거 다 꺼. 노래 꺼, 노래 꺼. 최고로 행복한 여자로 만들 거야. 그리고 우리 채아한테도 최고의 아빠가 될 수 있게 노력할 거야. 여보가 고생한 거 백 배 아니 억배로 갚을 거야. 앞으로 살면서 이 순간은 절대 잊지 않고 여보에게 최선을 다할게. 그래도 군 생활이 좋았던 건 어, 강제로 일을 하지 못하면서 여보 옆에서 지켜보면서 여보에 대해 더 많이 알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아서 좋았어. 또 가장 중요한 가족에 대한 소중함을 절실히 느낀 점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아. 이 세상 누구보다 여보를 사랑할 거고 앞으로 여보 입가에 미소가 짙게 최선을 다할게. 우리 이제 어디 놀러 가고 싶을 때 마음껏 떠나자. 나 군필자니까! 진짜 그런 식으로 썼어. 이제 어디든지 마음대로 갈 수 있어. 어, 나에게 있어서 여보에게 항상 짐, 뭔가 죄지은 느낌을 줬던 이 미필이 끝나서 너무 기뻐. 이연아 사랑해. 항상 이연아 바라기 윤대훈. 전역증 안 받았는데요?
응, 그런 거 없었는데.
훈련이어서 바빠, 바쁘다고 뭐 알아서
아, 근데 전역증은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전역증 필요해?
아, 그래 전역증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럼 나 전역증 없으면 지금 전역한 거 아니야?
야, 그걸 나한테 왜 물어봐?
아니, 아니 바쁘다고 다음에 그냥 뭐 알아서 사회 나가서. 예?
와, 재입대, 와, 재입대, 와! 너, 여보, 여보 재입대 하면 내가 어떤 포지션 갈 것 같아?
진, 진짜야? 여보도 군대 가겠지. 눈엔 눈, 이에는 이. 아, 그건 아니야?
에이.
<laughs> 그건 아니야?
아유, 아니지, 아니지.
잠수 타겠지.
나도 며칠 전에 알았어. 어, 뭐야? 꿈은 이루어진다. 재입대의 꿈, 뭐야? 광고 뭐야? 이런 미친, 이런 미친 광고가 왜 뜨는 거야?
어떡하지? 아, 이거 처음 만날 때 같네, 이거.
야야, 이거 받아, 이거 받아. 이거 받아, 받아, 받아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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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받아, 이거 받아.
뭐?
빨리 받아. 이거 받아, 이거 받아.
뭐?
자, 자, 가장, 가장의 무게가, 가장의, 가장의 무게.
짐이야? <laughs> 아니, 씨.
저 텐션.
난 넘겨줬어. 나, 나
약 이
진짜 다시 줬어.
싫어, 야,
년 어떻게 참았니 루나야?
아니, 다시 줬어.
싫어, 싫어.
아니, 영어 잘하더라고.
키읔키읔키읔키읔키읔.
요거, 요거 다 줄게, 내가.
아, 싫어. 아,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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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다 줄게, 그냥. 내가, 나 그냥, 나 그냥 매니저 할게, 그냥.
싫어.
다 가져가, 다 가져가.
아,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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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<laughs> 난 상관없어.
혹시 꽃빈님 러너님이랑
난
뭔 소리야.
까먹고 있다가 아음니카 공지 떠서 보고 일로 왔어.
비공개 체크도 뭐 어디인지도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비공개를 올려.
공지 게시판 자체가 비공개래.
히읗 나도 너무 놀랬잖어.
아!
아, 맞다. 나 옛날에
야, 야, 러너야 좀
야,
트위치 갔을 때 욕 존나 먹, 막, 아니, 그러니까 욕하는 사람 반, 이해하라 반이었거든.
앉아봐.
그래서 내가 다 잠궈놨어.
그럼 조회수 이가 너야?
제발 안 죽으면 안 되나요?
나네, 씨부레. 와, 그것도 씨, 그 조회수가 나였, 나였네, 씨부레. 아, 어쩐지, 씨. 아니, 나는, 아, 내가 조회수가 이길래, 아, 씨부, 이거 진짜. 아니, 나 그래도 나는 좀.